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이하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신사박사 공인중개사 대표 조관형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정말 많이 기다렸잖아요. 현재 어, 경기 북부 지역을 연결하는 상계와 대성리 구간, 오남리, 오남리, 오남읍에서 저희 수동면 지둔리 구간 사 차선 도로가 이천이십사 년도 이월에 개통 예정이고요. 또 외곽 순환 고속도로의 저 수동 인터체인지 국지도 구십팔 도로와 만나는 현재 보여주고 있는 본 위치가 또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저희 수동면 입석리나 송천리는 오남리나 상계에서 또 공장 또는 창고 또는 사옥이 필요로 하신 분은 정말 많은 이동이 이루어질 걸로 예상이 되는 저희 수동면 입석리 국지도 구십팔 도로와 만나는 주변의 위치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분이 이동을 할까 하면 강동이나 송파나 강남이나 서초에 본 수동 인터체인지에서 접근을 하였을 때는 이십 분에서 사십 분대면 접근할 수 있는 위치의 교통의 편리함이 있거든요. 송파의 아산병원 같은 경우는 이십 분대면 도착하지 않을까 사료되는 본 위치 수동면 입석리로 오세요. 특히나 국지도 구십팔 도로는 또 도로의 확장이 또 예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위치에 대지를 매수하셔서 사옥으로 사용하시면 정말 많은 행운이 따라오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는 위치가 되겠습니다. 새해 특히 이렇게 활동적으로 또는 급변하는 저희 수동면 입석리로 오셔서 사업에 정말 번창하시고 정말 정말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 저는 신사박사 공인중개사 대표 조관형이며 신사박사 부동산 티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금년 갑진년을 맞이하여 항상 건강하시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 드릴게요. 감사합니다.